자, 우리 이 지금 이 본문 1 해석은 다 했기 때문에 여기 내용만 선생님이 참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일단 먼저 봅시다. 학교 음악 콘서트 컨테스트가 3 weeks인데 away란 말은 뭐뭐로부터 우리 단어장에 뭐라 남았어요? 뭐뭐 떨어진, 그죠? 멀리 떨어진이란 뜻으로 아마 쓰였을 겁니다. 그러면 3주 떨어져 있다라는 말이거든요. 3 weeks away면은 그런 앞에가 just란 말이 붙었으니 just는 막, 뭐, 단지, 단지란 뜻으로 쓰니까 단지 3주 떨어져 있습니다 라는 의미로 쓸 수 있겠죠. 자, 중요한 건 but, 그러나. 자, 문장에 동사가 뭘까? Aren't예요. 보이시죠? 엄밀히 따지면 이 문장은요, aren't practicing까지가 동사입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aren't는 뭐의 줄임말? Are라는 단어와 not이 합해진 거죠. 그 다음에 ing. 이거 자세히 보시면 뭡니까? 현재 진행형 문장이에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내용은 이렇죠. Some of, some of란 말은 뭐뭐들 중에 몇몇 나의 학급 친구들은 aren't practicing hard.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중이 아닙니다. 자, 여기 주어는 나의 학급 친구들이 아니고요. 그들 중에 some. 이게 주어입니다. 주어. 주어. 몇몇이란 뜻이죠. 전체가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몇몇은 한 명입니까? 여러 명입니까? 여러 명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수 명사라고 불러요. 그래서 동사도 뭐가 돼? is가 아니고 are를 쓴 겁니다. 현재 진행형 만드는 방법은 be동사 플러스 ing 쓰는데 이 be동사는 주어가 뭐냐에 따라서 is를 쓸 건지 are를 쓸 건지 결정되죠. 그 다음에 hard는 뜻이 뭘까요? 여기서는 또?
열심히.
그렇죠. 열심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배우는 must, 뭐뭐 해야만 합니다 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때 must는 자, 1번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무를 나타낼까요? 아니면 2번 추측을 나타낼까요?
의무요.
그렇죠. 이게 추측을 나타내는 뜻도 있긴 해요. 잘 아시다시피. 하지만 뭐뭐 해야 합니다 라는 말로 쓰고 굳이 이걸 바꾼다면 뭘로? Have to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we all have to do our best라고 쓰시면 같은 뜻입니다. 그리고 영어에서 do one's best, 이 our 같은 경우 our 나의 최후, my 뭐 너의 최선, your 등등등 이렇게 해서 최선을 다하다는 의미로 쓰죠. Do one's best 하면은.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What can I do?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 going은 그런데 이 going은 조금 다른 뜻이죠.
무슨 뜻입니까? 이때는 위에 나와 있는 이 ing는 뭐뭐 하는 중이라는 현재 진행형을 나타냈었는데 여기에 있는 be going to는 얘는 자, 이거는 미래를 나타내는 뜻으로 뭐뭐 할 예정이다. 뭐와 같은 뜻? Will과 약간은 틀리지만 같은 의미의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죠. 우리 알고 있는 be going to 뒤에는 항상 뭐가 들어간다? 동사 원형이 들어가죠. 그래서 해석은 자, 나는요 talk to them, 그들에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 그들이 누구예요? 아까 앞에 나와 있던 그 몇몇의 사람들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구구구는 맞는데 이 모든 나의 구구구여버리면 큰일 나. 그들 중에 몇몇이니까 엄밀히 따지면 그 몇몇이 그들이 되는 거야. 잘못해서 전체가 되면 안 돼요. 자, 누구누구에게 이야기하다 할 때 이 단어, talk라는 단어 혹시 학교에서 했는지 모르겠지만 누구누구와 이야기할 때는 talk라는 단어도 그렇고 그 다음에 say라는 단어도 그렇고 그 다음에 speak라는 단어도 있어요. 뜻이 같아요. 그런데 공통점 얘네들은 전부 누구누구에게라는 말로 뒤에 to를 써요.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자, 이거 꼭 알아두세요. 그런데 얘랑 같은 뜻이긴 한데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중에 tell이라는 단어는 바로 그 뒤에 절대 to를 쓰시면 안 돼요. tell은 바로 말하다라는 말로 그 뒤로 바로 명사를 꼭 쓰셔야 됩니다. 얘네는 to가 안 들어가면 틀리지만 여기도 to 뒤에 명사를 쓰는데 여기는 전치사가 안 들어가면 오히려 틀리고 뭐 어떤 거 speak, say, talk to는 똑같은 의미야. 얘나 얘나. 하지만 tell은 반대로 절대로 to를 쓰면 안 되는 tell me 그렇지 tell to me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 자, 이 단어 이거 나중에 정리하세요. 방송 내가 보여드릴 테니까. 자, 아래 거 봅시다. 그 다음에 점심시간에 우리가 점심시간 시간 나타내는 건 되게 많은데 at는 일종의 우리가 알고 있는 뒤에 무엇과 함께 쓰일 때 시간, 시간, 그죠? 시간. 예를 들면 at 3 o'clock, 그죠? 뭐 3 o'clock처럼. 그럼 선생님 여기는 왜 at를 썼죠? Lunch time이라는 건 딱 정해진 시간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at를 쓴 거예요. 시간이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뭐 하루 종일이진 않잖아요? 딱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그것도 마치 시간의 개념처럼 그래서 at를 쓴 겁니다. 오, 나왔네요. 드디어 아까쯤에. 선생님이 이 said란 단어는 say의 과거형이니까 여기 말고 쓸 수 있는 여기 to가 들어가는 경우 아까 뭐 talk, 아이고, 뭘 쓴 거니? Talked도 가능하고 speak의 과거는 spoke입니다. 얘는 가능해요. 하지만 뭐는 안 된다? Tell의 과거 told를 쓰시려면 문제는 얘는 어떻게 한다? 바로 뒤에 바로 me를 적으셔야 돼요. 오호, 조심해야겠네. 그죠? Told 바로 me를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문법. 자, 일단 be good at은 무엇 무엇에 능숙하다. 그런데 여기 있는 이 at가 우리가 알고 있는 전치사라는 아예요. 그쵸? 전치사 뒤에 쓰이는 이 ing. 야, 우리 오늘 ing 많이 본다. Ing 많이 봐. 앞에 나와 있던 ing는 어떤 게 있었어요? 자, 뭐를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중이 아니다라는 현재 진행형을 쓸 때 썼죠. 하지만 미안하지만 여기에 쓰이는 이 singing은 ing는 자, 해석할 때 나는요, 뭐 하는 것에 능숙하지 않다. 노래 부르는 것에 라고 해석이 것이라고 됐죠. 또 뭐뭐 하는 거 기에 뭐뭐 하는 것, 뭐뭐 기로 해석되는 이러한 to ing는 우리가 동명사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 아까 앞에 선생님이 전치사라 했잖아요. 영어에서는 전치사 뒤에는요, 자, 굳이 따지면은 명사를 써야 되면 동명사를 씁니다. to 부정 쓰면 안 돼요. 자, 요거 하나 더 알아두시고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되시는 분은 일단 방송 끝나고 나서 다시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전치사 뒤에 동명사 singing이 들어갔습니다. 자, 뒤에도 하나 또 있을걸요? 아, 여기는 그냥 but I am a good dancer. 나는 춤을 잘 춥니다. 그럼 이것도 굳이 바꾸면 못 가. 똑같이 쓴다면 I am good at 쓰고 마지막에 뭘 쓰면 될까? 똑같은 뜻으로 dancing이라고 이렇게 ing를 쓰시면 되겠죠. 뭐로? 동명사로. 같은 뜻이 되겠죠. 나는 춤을 잘 춥니다. 다른 말로 나는 좋은 댄서입니다. 라는 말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 내가 말이야 너의 노래에 맞춰, 아까 선생님 설명했죠. to는 무엇 무엇에 맞춰서 맞춰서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전치사 to입니다. 이게 하나만 나오지 않아요. 자, 그래서 우리의 노래에 맞춰서 나는 춤을 출 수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뭐 그렇게 얘기를 했고 지금 뒤에 해석은 다 했기 때문에 선생님 다시 하지 않을게요. 자, 네 명의 더 학생들이 그에게 join, 참여했다. 같이 하기로 했다. 그럼 지금 total 몇 명이야? 그까지 포함해서. 지금까지는 다섯 명이에요. 그죠? 자, 그들은 말이죠. started to practice. 자, 우리가 start란 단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start나 아이고, 같은 뜻으로 뭔가를 시작하다라는 begin이나 이런 단어들, 또 물론 좋아하다라는 like, love까지 포함해서 이런 단어들은요, 그 뒤에 자, 이런 걸 뭐라고 부르죠? to 부정사라고 부르죠. 얘도 쓸 수 있고 아니면 practicing, ing, e 빼고 이거 뭐라 부르지 이거를? 동명사도 쓸 수 있습니다. 둘 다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둘 다 쓸 수 있는 단어 우리가 양다리 동사라고 나랑 배우긴 했지만 주로 시작하다 또는 뭔가를 좋아하다, 사랑하다는 단어들이 들어가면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알아두시고. 그런데 이 뒤에는 dancing이 나왔어. 얘는 뭐야? 아하, 얘는요. 바로 동명사입니다. 아니, 어떻게 to부정사 앞에 썼는데 뒤에 또 동명사를 씁니까? 물어볼게요. 이 문장의 동사 뭐예요? 시작이죠. 그럼 여기 동사 또 쓸 수 있어요? 안 돼서 동사 대신에 to를 여기는 쓴 거고, 그러면 그 뒤에 댄스라는 동사 또 쓸 수 있어요? 안 되죠. 그래서 여기는 동명사를 쓴 거야. 그런데 중요한 거 이 동명사를 쓴 게 문제야. 왜? 여기는요, 이 책에 나와 있는 practice라는 이 뜻, 연습하다라는 단어는 미안하지만 얘네 뒤에는요, 절대 이것만 써야 돼요. 바로 동명사만 쓸 수 있습니다. 아까 앞에 나와 있는 이 start처럼 뭔가를 시작하다라는 이 start처럼 뒤에 to practice를 써도 되고 또는 practicing이나 동명사 써도 되는 게 아니라 얘는 무조건 뭐만? 동명사만 쓸 수 있다. 마피스 인기 유지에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요, 수업이 끝난 후에 우리 모두는 practice, 연습하였다. 이때의 for는 무엇을 위해서가 아니고 얼마 동안이라고 씁니다. 참고로 for라는 동안은 그 뒤에 보다시피 숫자로 된 기간을 사시면 돼요. 혹시 학교에서 during도 배웠어요? 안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felt는 뭐의 과거? 느끼다라는 feel의 과거겠죠. 우리는 느꼈습니다. 뭐를? 피곤함을. 그러나 행복함을 느꼈다. 여기도 역시 뭐가 빠졌다? We felt라는 단어가 빠져 있는 거야. 똑같은 거 두 번 쓰기 싫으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본문 1의 내용이 됩니다. 뒤 더 없죠. 바로 2로 가야 되죠. 자, 하나 멈출게요, 지금.